네, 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만큼은 지금 바로 좀 부탁드리고요. 두산에너빌리티가 금일 장중 신고점을 살짝 돌파가 나왔습니다. 직전 이만 오천 원을 뚫고 이만 오천백오십 원까지 갔다. 지금 현재 이만 사천육백 원 정도 살짝 눌려주고 있어요. 그럼 설 연휴를 앞두고 일단은 차익 매물이 오후장에 나올 거기 때문에 한 번 더 치고 올라가기는 어려울 것 같지만 최근 추세 자체가 원전 섹터로 완전히 넘어왔습니다. 그러면 저는 직전 고점 추세의 성는 지금 상단에 위치하고 있지만 뚫고 올라간다면 그때 말씀드린 위에 매물대라는 게 없어요. 한마디로 이만 오천 원 위로 물려있는 개미들은 없다는 겁니다. 한 가지 테마가 이제 신고점을 타고 올라갈 때 작년 전력 설비 관련 종목들 보면 삼에서 육 개월 제가 분기나 반기 쪽으로는 꾸준히 상승 나올 수 있다 말씀드렸고요. 저는 유월까지는 쉬지 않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일단 다른 종목들, 두산 에너빌리티는 일단 신고점을 돌파했지만 다른 중소형주 종목들은 아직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럼 대장이 두산 에너빌리티예요. 얘가 올라가면서 끌어줘야 밑에 있는 중소형주 종목, 뭐 예를 들어서 뭐 우진엔텍이라든지 우리기술이라든지 뭐 지투파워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어 지난 고점을 돌파하려고 따라 움직일 거란 말이에요. 아직 어 지난해 중순의 고점을 대부분 종목들이 돌파 못하고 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살짝 고점에서, 왜냐면 지금 차익 실현 매물이라고 하잖아요. 아래에서 잡은 개미들, 그리고 이 당시 털지 못했던 개미들이 아 이제 수익권 났으니까 눌러주길 기다린다. 왜냐면 저도 <laughs> 눌러주길 기다리다가 놓쳤잖아요. 지금 신고점 돌파까지 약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놓쳤는데 돌파가 나오면 이렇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대신 신규 진입할 자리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신규 진입은 살짝 눌러주면 저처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지지 라인이 여기잖아요. 여기에요. 이만 이천 원 후반대가 이제 지지로 바뀌었습니다. 기존의 저항대를 뚫게 되면 이렇게 한 방에 뚫어버렸어요. 이제 이 라인이 지지로 바뀌는 거죠. 요렇게 올라갈 확률이 높다 보니까 저는 지지선 살짝 내려오거나 아니면 어, 바닥을 한번 치는 걸 확인한 후에 다시 재진입할 생각이고요. 물론 뭐 두산 에너빌리티 진입을 못하면 다른 원전 종목 진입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두산 에너빌리티를 어, 추가로 진입하기 좀 어려울 경우 다른 원전주나 아니면 다른 대안 원하시면 지금 제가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 채널 운영하고 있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가장 빠른 뭐 시장 이슈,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인탑스라는 종목 들어갔거든요.
인탑스가 금일 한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정도 올라왔습니다. 인탑스, 코미코 이렇게 만 구천 원대 일 차 진입 모아간다 이미 말씀드렸고요. 이게 일월 이십일일이에요. 네, 불과 삼 일 전 진입을 했는데 오늘 급등이 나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두산 엘러빌리티는 지속적으로 이 방안에서 제가 변동이 있을 때마다 언급을 드리고 있습니다. 처음에 만 칠천오백팔십 원 부근 모았었고요. 변동성 있을 때마다 제가 계속 언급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두산 엘비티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방에 입장하셔서 어, 제 인사이트 나눠 가지시면 될 것 같은데 호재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끊이지가 않아요. 일단 중복했던 부분도 꽤 많을 겁니다. 제가 예전 두산 엘빌리티 여러 번 강조드리면서 사실 뭐 친원전 트럼프 계속 강조드렸고요. 에너지 전쟁 선포했잖아요. 지난 삼십 년간 원전 인프라 확충을 미국은 등한시했습니다. 그래서 대형 원전을 지금 확충하기보단 SMR 쪽으로 미국 미래 에너지원의 거대한 부분을 차지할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국내 유일하잖아요. SMR 주기기 제작 파운드리를 담당하고 있고요. 글로벌 원전 산업의 성장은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다. 계속 강조드렸습니다. 그리고 특징적으로 부분은 이제 향후 오 년간 유럽, 중동서 대형, 대형 원전 십 기 이상을 수주를 점치고 있고요. 같은 기간 향후 오 년 동안 에스엠알도 육십이 기 수주 전망을 가시화하고 있습니다. 올해 실적은 어, 지난해보다 한 일 점 칠 퍼센트 상승한 칠조 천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삼십칠 퍼센트 정도 증가한 삼천삼백사십구억 전망하고 있고요. 지난해 사 분기 영업이익은 천구백사십칠억 원 정도 그치면서 전년비 대비해서는 삼십삼 점 칠 퍼센트 하회할 것 같습니다. 이게 두산 밥캣 때문이에요. 근데 항상 주가는 이익 추정치를 따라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좋을 거고요. 내년보다는 내후년이 더 좋을 수밖에는 없다. 일단 원전 옆 데이터 센터라고 해서 데이터 센터는 빅테크들이 계속 설비 투자를 늘려가고 있어요. 그리고 SMR 안정성이 돋보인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 이천사십 년까지 삼천억 달러 규모다. 예전에 언급을 계속 드렸었고요. 전력 인프라 분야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구간 계속 이어질 겁니다. 미국 내 원전 유틸리티 기업에 이제는 집중해야 되고, 국내 같은 경우는 뭐 두산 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여러 종목이 있겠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채널에서 계속 다뤄드릴 거예요. 이 hyperscaler 기업, 어, 빅테크 기업이 전력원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다. 아마 주주분들은 다 알고 계신 내용일 겁니다. 새로운 뉴스는 한수원 그래서 혁신형 SMR 유럽 시장 진출 교두보를 마련했습니다. 노르웨이와 스와, 스웨덴 민간 기업, 민간 SMR 개발사와 새로운 협력 체계를 마련하려고 하고요.
양사는 아이에스엠알 도입 위해서 정보 공유하고 후보 부지 대한 예비 타당성 조사 그리고 SMR smart net zero city 모델 개발 등 협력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아이에스엠알은 뭐 다 알고 계시겠지만 기존 대형 원전 대비해서 발전 용량을 백칠십 메가와트로 줄이고 모듈화 제작 기법을 적용한 혁신형 소형 모듈 원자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짧은 건설 기간, 높은 안정성 그리고 비상시 자동 냉각 설비 등이 특징입니다. 체코 원전 수주도 이제 구분 능선은 다 넘었어요. 올해 사월, 오는 사월에 최종 계약 마무리될 전망이고 사업 규모는 약 이십사조, 그리고 걸림돌이었던 웨스팅하우스 지재권 소송은 최근에 해결이 이미 끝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블루오션으로 조선업계 해상 원전도 떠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가장 협력을 강조했던 부분이 바로 조선과 그리고 원전이잖아요. 이 두 개가 복합적으로 물려있는, 아, 이제 섞여있는 종목들, 저는 올 설 이후로는 무조건 잡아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 때 올해 텐배거 가능성 있는 종목들 제가 영상 올려드리기 전에 자세한 내용은 아까 말씀드린 이 채널에서 언급드릴 거고요. 해상원전 에스엠알은 주변 환경에 아예 구애를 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요 강조드린 저희 채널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간략하게 제가 영상 설명에 구독자 설문조사 한번 띄워놨습니다. 그냥 네이버 설문이고요. 일 분이면 가능합니다. 아, 당연히 무료고요. 저희 이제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영상이나 이 채널이 만족도, 불만족이다. 그럼 불만족한다면 어떤 부분을 바란다. 그리고 이 채널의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처 남겨주시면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채널 입장할 수 있도록 순차적으로 발송 다 해드릴 거니까요. 늦지 않게 주말까지는 입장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